경직된 공직사회 분위기를 벗어난 이른바 홍보맨을 앞세워서 큰 인기를 누린 충주시 유튜브 채널이 이번엔 수달 캐릭터를 만들었습니다. 농산물에 특화한 캐릭터인데요. 농가 소득에도 도움을 주고 있습니다. 보도에 이지현 기자입니다.
정중하게 사과하십시오. 사과하십시오.
충주시가 사과 홍보를 위해 만든 유튜브 영상입니다.
충주사과.
수달 캐릭터 충주씨가 나와 맛이나 품질 설명 하나 없이 내내 사과만 외치다 끝나지만 조회수 26만 회가 넘으며 인기를 끌었습니다. 다른 영상도 마찬가지. 특산물과 상관없는 말장난뿐이지만 반응이 뜨겁습니다.
눈 위에는 이마, 여름에는 장마, 최민수는 카리스마, 충주는 충주고구마.
충주시는 충주시가 농산물 홍보를 위해 만든 캐릭터. 공무원 설정이지만 공무원답지 않은 모습을 내세우고 있습니다.
저는 충주시청 농정과에서 영업직으로 근무 중인 충주씨라고 합니다. 시민분들이 저를 친근하게 느끼고 농산물을 좀 더 많이 알 수 있는 것, 이게 저의 목표입니다.
충주시가 홍보맨이 운영하는 공식 유튜브 채널을 통해 누적 조회수 1,000만 회에 육박하는 큰 성공을 거둔 데 이어 또 다른 캐릭터를 만들어 확장에 나선 겁니다.
충주씨 화이팅!
기존 채널이 지역과 시정 홍보를 목표로 한다면 충주시는 농산물에 특화해 농가 수익을 늘리는 게 목표입니다.
여러분이 그때 엄청난 성원을 주시니 기분도 좋으시게 이쁜 산이었어요.
실제로 홈쇼핑에 충주시가 나왔을 때 평소 2배 넘는 양이 팔릴 정도로 효과가 나오고 있습니다.
저였어요.
농산물 판매와 연계를 하기 위해서 추진을 한 겁니다. 많이 알려질수록 우리 농산물 파는 데에 이제 농민들한테 많은 도움이 되기 때문에.
충주시 성공 사례가 알려지면서 다른 지자체들도 앞다퉈 비슷한 콘텐츠를 만들고 있습니다. 하지만 충주시는 인기를 어떻게 지속할지 오히려 고민이 많아지고 있습니다.
지속하는 문제는 반짝하는 오락성과는 다른 문제거든요. 그러니까 그 오락을 통해서 전달하려고 하는 그 정보가 무엇인지 거기에 조금 더 신경을 써야 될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전에 없던 모습에 열광하는 뉴미디어 구독자들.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공직사회는 딱딱하고 재미없다는 고정관념을 벗어난 시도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여러분의 성원. 아, 이거 내가 미쳤어?
MBC 뉴스 이지연입니다.